팔 장 십이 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말씀 은혜 너무 감사해서 받은 은혜를 저들이 나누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 사랑은 이웃과 함께 나눠야 됩니다. 나눔은 인간의 탐욕과 소욕을 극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들 누구나 탐욕의 유혹을 받습니다. 가진 자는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더 가지려고 하고, 문제는 가지면 갈수록 그 탐욕이 더 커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탐욕의 유혹은 나눔을 실천함으로써만 극복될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부자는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순절날 성령의 강림에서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됐는데 예루살렘 교회는 나눔의 공동체였습니다. 그들이 가진 것을 아낌없이 나눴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로 사십육 절 설명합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사 장 삼십이 절은 이와 같이 설명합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다운로드 찰칵. 구독자님 반갑게 댓글 달린 알림 소리 마음 설레게 오늘도 수고했다. 손 들고 파이팅 외쳐요. 세상에 빛나는 빈투버의 열정.